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 신과 함께 2, 김용화 감독. 이 오늘 10일 오후 3시 YTN 뉴스에 출연한 다. 신과 함께 인과 연, 은 환생이 약속된 마지막 49번째 재판을 앞둔 저승 3차사가 그들의 천년 전 과거를 기억하는 성주신을 만나 잃어버린 비밀의 연을 찾아가는 이야기, 개봉과 동시에 역대 최고 오프닝 스코어 돌파, 역대 영화 사상 1위 최고 스코어 기록, 최단기 간 700만 돌파 등 흥행 신기록 제조기로 등극하며 역대 여름 시장의 가장 강력한 흥행 돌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신과 함께 인과 연, 은 지난 5일 1 물결표 8일 수 진행했던 해외 프로모션 투어를 통해 국내를 넘어 아시아 시장에서도 관객들의 큰 관심과 사랑을 확인한 바 있다. 전 세계적인 화제작으로 등극한 신과 함께 인과 연, 김용화 감독이 오늘 오후 3시 YTN 뉴스에 출연해 솔직 담백한 이야기들을 시청자들과 나눈다. 국내 최초 1, 2부 동시 기획에 성공한 신과 함께 시리즈의 흥행 소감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비결, 못다한 영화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가감없이 밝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준다. 김수정 기자 swandive@tvreport.co.kr 사진은 TV리포트 DB copyrights TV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